한글날 퀴즈 지금 시작합니다. 한글날 퀴즈 나온
응.
이미지를 클릭해보세요. 훈민정음이 창제된 해는 일 년이다. 일 대 일은 무엇일까요?
일부러 틀려보세요.
틀렸어요. 다시 풀어보세요. 훈민정음이 창제된 해는 일 년이다. 일 대 일은 무엇일까요?
음.
정답입니다.
오.
국어학자이자 독립운동가였던 이 선생이 처음으로 한글이라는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일부러 틀려보세요. 누구야?
국어학자이자 독립운동가였던 이
누구시지?
틀렸어요. 다시 풀어보세요.
선생이 처음으로 한글이라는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응?
국어학자이자 독립운동가였던 이 선생이 처음으로 한글이라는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틀렸어요. 다시 풀어보세요.
음, 조심하세요.
정답입니다. 한글날의 원래 이름은 무엇일까요?
천천히.
틀렸어요. 다시 풀어보세요. 한글날의 원래 이름은 무엇일까요?
오. 점수가?
정답입니다.
오케이. 음.
세종대왕님, 저희가 쓰기 편하게 한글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세종대왕님, 앞으로 외래어를 쓰지 않겠습니다.
와. 다 했어? 내 타이밍이 딱 맞았어. 그치, 서희야?
완전 떨어지네.
응?
오, 낭가자.
오.
야.
얘 니가.
환희가 방에 있는데.